반갑습니다. 애터미의 영원한 섹시 아가씨 임페리얼 마스터 김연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해외에서 오신 분들 정말 대환영합니다. 오늘 너무 잘 오셨습니다. 오늘 애터미에 우리 일본 사업자이신 분이 임페리얼 승급식이 있는 굉장히 큰 잔칫날이 오늘 되겠습니다. 해외에서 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지금 방금 제가 뭐라고 인사했어요? 섹시 아가씨. 정상이에요? 미친 거예요? 미친 거예요. 애터미에서 너무너무 성공하고 싶어서 이렇게 섹시 아가씨라는 닉네임을 달았습니다. 한 달 전에는 제가 유럽을 삼 주 동안 갔다 왔고, 요 한 달 전에는 예, 미국을 또 한 열흘 갔다 왔습니다. 애터미가 글로벌로 펼쳐지고 있지만 저는 이렇게 평범한 아줌마가 해외로 이렇게 비즈니스를 하러 다닐 거라고는 정말 생각 못했습니다. 처음 제가 이 사업 시작을 할 때 애터미에는 제품이 두 가지 있었습니다. 헤모힘하고 화장품. 카탈로그도 없고 홈페이지도 없고 정말 사업을 해서 성공할 수 있는 환경이 갖춰지지 않았는데 회장님은 월 오천만 원을 벌 수 있다라고 하신 말씀에 저는 기억이 듣지 않았습니다. 한 달에 얼마? 이백만 원만 벌면 나는 대성공이다. 왜? 연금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백만 원을 가지고 목표로 이 일을 시작을 했는데 제 의지와는 관계없이 일 년 만에 삼백만 원 되고 삼 년 만에 천만 원이 되고 드디어 육 년이 되면서 회장님이 오천만 원을 벌 수 있다라는 것이 육 년 만에 제가 오천만 원에 입성을 했습니다. 박수 치셔도 되는데 <laughs> 박수 치신 여러분들은 바로 그렇게 되실 겁니다. 예, 그런데 이제 박수를 결정적으로 쳐야 될 순간이 있습니다. 이래서 이백만 원만 벌려고 했던 사람이 이렇게 되는 이유는 바로 애터미의 절대 품질의 절대 가격이 제품이 저를 이렇게 성공시켜주는 것이지, 제가 잘나고 똑똑해서 헤모힘하고 화장품 있을 때 그래도 여자인지라 화장품 가지고 백 배가 좋은 화장품이라고 뉴스에 나온 동영상을 다 보여주면 다 팔아줄 줄 알았어요. 예. 보여주는 순간 네 얼굴이나 잘 가꾸라는 소리를 수없이 많이 들었습니다. 예. 어떻게 해야 돼요? 예, 네 얼굴만 열심히 매일 잘 가꿨더니 월 천만 원 되기 시작을 하면서 저한테 아가씨라고 부르고, 원자력 연구원에 계시는 박사님이 섹시하다라고. 저는 섹시라는 단어가 그렇게 싫었는데 섹시라는 단어에 그렇게 깊은 뜻이 있는지 몰랐어요. 그래서 아가씨 닉네임이 섹시 아가씨로 완전히 이제 애터미에서 어떻게 해요? 미쳐버렸는데 십 년 동안 그렇게 부르짖던 섹시 아가씨가 이제 지금은 현실로 섹시 아가씨가 <laughs> 됐습니다. <laughs> 오늘 오신 여러분들은 그 얼굴 갖고 화장품 장사의 소리 들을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여러분들 마음 안에 어떤 결단을 내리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능력이나 돈을 투자해서 성공하는 것이 아니고, 애터미라는 도구가, 애터미 도구 안에 있는 제품이 여러분들을 성공시켜 드릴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애터미 십 년이 넘어가면서 오천만 원 부르짖던 <laughs> 회장님이 이제는 예, 월 일억을 받는 애터미 소득자가 될 거라고 하신 말씀에 저는 오천만 원도 너무너무 만족했어요. 칠, 팔천만 원을 받고 있을 때 코로나가 오면서 또 어떻게 해요? 일억을 회장님 말씀하시는 월 소득의 일억의 성공자가 되었습니다. 마음껏 박수 치셔도 <laughs> 예, 바로 박수 치시는 여러분들이 저와 같이 이렇게 되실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하는 제 스피치를 잘 들으시고 저런 아줌마가 했다라고 하면 나도 할 수 있더라는 확신을 가지시길 바라고, 처음 시작을 할 땐 네 명을 갖고 시작했지만 지금은 하루에 제 마트에서 사만 명 정도 되는 사람들이 물건을 구입을 합니다. 저는 칫솔도 치약도 한 개 안 팔았어요. 그런데 하루에 사만 명의 소비자가 제 마트에 와서 물건을 사요. 저는 마트도 없어요. 마트 안에 쟁겨놓을 만한 수천억 원어치의 물건도 없어요. 그 마트를 관리하는 직원도 없어요. 그런데 저는 하루에 사만 명이 몇 명 갖고 시작했다고요? 네 명. 여러분들 계시는 지역의 대형마트에 하루에 몇 명이나 올까요? 예. 저는 웬만한 대형 쇼핑몰, 아마존, 뭐 알리바바 하나도 부럽지 않아요. 하나도 부럽지 않아요. 네 명을 갖고 시작한 십 년 만에 지금 하루에 사만 명이 물건을 산다라는 것은 정확한 마케팅과 시스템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능력으로 애터미에 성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네 명을 갖고 하루에 사만 명의 물건이 구입을 하고, 이제 애터미가 글로벌로 나가면서 저는 비즈니스를 타고 갑니다. 얼마짜리? 육백만 원짜리 비즈니스를 타고 버튼만 누르면 의자가 완전히 침대같이 누워지는데 누워서 한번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지금 나 어디 가는 걸까? 안방 같은데 보니까 이거 비행기 아니야. 어디 가지? 예. 천 원짜리 칫솔 팔러 육백만 원짜리 비즈니스 타고 비즈니스 하러 나가요.
애터미가 스몰 비즈니스라고요? 구멍가게 비즈니스라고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아주 착각이십니다. 애터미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의 이 지구를 저는 덮어버릴 거라고 표현을 합니다. 예, 박수 치셔도 돼요. 현재는 이십사 개국이 오픈이 되어 있지만 앞으로는 저는 이, 삼 년 내에 거의 한 팔십여 개국이 오픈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워렌 버핏이 그런 말을 했죠. 잠을 자면서도 돈이 나오는 것을 준비해 놓지 않으면 평생 죽을 때까지 가난하게 살 것이라고. 저는 잠을 자고도 있, 나와요. 그런데 지-, 잠을 자면서도 돈이 나올 수 있는 것은 돈이 많아서 건물을 사놓으면 임대료 받고, 요즘같이 금리가 비싸니 돈이 많으면 은행에 놓아서 돈이 나올 수 있고, 이거는 바로 돈이 있어야 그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애터미에는 능력도 없어도 돈도 없어도 이렇게 어마어마한 수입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시스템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이백만 원만 벌려고 했던 사람이 이제 지금 예, 어마어마한, 제가 생각해도 정말 내가 이런 수당을 받아가도 되는가 할 정도로 수당도 너무 많이 들어오면서 저희의 삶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저희 집에 손주 세 마리가 있어요. 이 세상에서 우리 할미가 최고야. 여덟 살인 놈한테 넌 이 다음에 커서 뭐가 될 거니라고 물어보니 즉시 대답하는 말은 나는 커서 할미가 될 거야. 음. 얼마나 그 아이 마음속에 할미가 대단해 보였으면 할미가 될 거라고. 예, 이러한 삶을, 너무너무 행복한 삶을 살고 지금의 성공한 저의 삶을 잠깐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예, 그래서 아, 제가 본부장 갈 때 찍은 사진이 하나 있는데 그걸 좀 보여드려야 <laughs> 제가 어떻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예, 이제 저는 이제 시니어 모델을 지금 준비하고 <laughs> 있습니다. 멋져요? 예, 바로 여러분들의 모습입니다. 다음, 예, 어떻게 저렇게 <laughs> 바뀌었는지. 빨간 오픈카, 김연숙 그러면 섹시 아가씨, 빨간 오픈카가 제 트렌드입니다. <laughs> 다음, 예, 예, 오늘도 제가 이렇게 한복을 입었습니다. 해외에서 오늘 많은 손님들이 오시기 때문에 예, 한복을 입고 뵙고 싶었습니다. 예, 한복을 입고 찍었고, 그 얼굴 갖고 화장품 장사했던 사람이 어떻게 해요? 애터미 시너지 앰플 <laughs> 광고합니다. 화장품 광고합니다. 예, 다음. 예, 멋져요? <laughs> 시니어 모델 나가도 되겠어요? <laughs> 회장님이 애터미에 성공하면 성공자가 바로 상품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상품. 저는 제가 상품이기 때문에 예, 삼 주, 한 달 전에 유럽을 가서 예, 영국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영국에서. <laughs> 예, 여기도 영국이고 저쪽엔 독일에서 예, 저렇게 예, 유럽 쪽으로 나가갖고 완전히 할머니가 치맛자락 휘날리면서 애터미를 다 전달하고 왔습니다. 예, 니네들이 하기만 하면 나같이 부자가 될 거라고 다 알리고 왔고, 예, 이제 마지막 사진. 저는 제가 이렇게 활짝 웃는 저의 모습이 보면 볼수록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들도 애터미를 통해서 오늘 보고 듣고 하신 마음의 결단을 내리신다라고 하면 분명 여러분들의 모습도 제 모습과 똑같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 오신 모든 분들이 오늘 하루 집중해서 들어보시고 여러분들 모두가 다 저같이 부자가 되시길 바라면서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